우선 도착하자마자 시원한 음료수를 무료로 내어주신 통크 사장님. 순대곱창 삼 인분을 주문하고 기다리는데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주먹밥과 수육도 무료로 주십니다. 이 수육 그냥 먹어도 주먹밥이랑 함께 먹어도 너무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양도 어마어마하죠. 자, 드디어 순대곱창이 다 익었습니다. 라면은 불기 전에 먼저 냠냠 먹어주고요. 그 다음에 순대도 야무지게 먹어줍니다. 어느덧 바닥을 보이는 순대곱창은 볶음밥이라는 음식으로 새롭게 생기를 불어넣어줍니다. 아무리 배불러도 우리 배는 볶음밥 들어갈 배는 따로 있잖아요. 여기서 끝이 아니죠. 후식으로 슬러시 한 잔. 근데 이것도 공짜. 계산하고 가려고 하는데 아이들 주라면서 카라멜도 주시네요. 와, 시장 인심 정말 대박입니다. 순대곱창 삼 인분, 볶음밥 두 개 해서 삼만 사천 원으로 정말 맛있고 배부르게 먹었습니다.